자, 2023년도 연봉이 높은 직업군 1위부터 50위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2023년도 연봉 직업 높은 직업 순위고, 기준이 이제 2021년 기준이고, 출처는 23년 5월 19일 한국고용정보원에서 2021년 12월 기준 한국직업정보연구보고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나온 자료이다 보니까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올해 이제 용의 해죠. 2024년도에는 또 뭐가 바뀔 수 있겠죠. 자, 1위는 기업의 고위 임원이 차지했습니다. 평균 연봉으로는 약 2억 정도 되네요. 성형외과 의사, 한의사, 정신과 의사, 내과 의사, 안과 의사, 외과 의사, 소아과 의사, 이비인후과 의사, 산부인과 의사, 치과 의사, 대학교 총장 및 대학학장, 피부과 의사, 보건의료관리자, 가정의학과 의사, 마취병리과 의사, 비뇨기과 의사, 일반 의사, 고위공무원, 항공기 조종사, 판사, 그다음에 방사선과 의사, 감정평가사, 검사, 금융관리자, 경제학연구원, 변호사, 중고등학교 교감 및 교장, 그다음 항공공학기술자, 법무사 집행관, 회계사, 헬리콥터 조종사, 보험관리자, 그다음에 초등학교 교장 및 교감, 경영지원관리자, 변리사, 대학 교수, 세무사, 방송기자, 연구관리자, 그다음에 원자력공학기술자, 언어학연구원, 로봇공학기술자, 물리학연구원, 정치학연구원, 건축감리기술자, 보험상품개발자, 섬유공학시험원, 보험심사원, 마지막으로 50위는 정부행정관리자가 이렇게 차지를 했습니다. 대략적인 평균 연봉이 높은 직업들도 좀 연구 자료로 해서, 영상 자료로 해서 준비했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소득이 높은 직업으로 고위 임원이 차지했네요. 다음은 이제 의사들이 대부분 상위권 의사들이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 1위부터 10위를 살펴보면 기업 임원을 제외하고 대부분 의사죠. 그리고 11위부터 20위권까지를 보시면은 의사 직군이 높은 연봉을 받고 있고, 대학교 총장이라든지 학장, 보건의료관리자, 고위공무원, 항공기 조종사 등이 있는 것 같고, 대표적인 전문직으로 이 변호사가 이제 27위를 차지했는데요. 그리고 회계사가 이 31위, 그다음 세무사가 이 38위를 차지했습니다. 해당 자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입니다. 자, 취업에 도움이 되는 90개 이상 자격증 강좌 교육 컨텐츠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 설명글 링크 부분 참고하셔갖고 한번 수업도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내일 배움 카드 있으신 분들 또 민간 자격증 수강 이벤트도 참여하셔갖고 푸짐한 선물 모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관련된 내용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 하단에 카카오톡이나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